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인터넷으로 인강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3과입니다. 드디어 3과 교과서 71페이지 further reading 추가 읽기 부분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3과는 함께 살면서 우리가 갖춰야 할 그런 배려심, 아파트 같은 데서 남 생각해야 하는 그런 배려심에 대한 이야기를 배우고 있잖아요. 자, 오늘은 그거와 이제 연관성을 띄어서 아주 훈훈하고 따뜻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교과서 71페이지 보시면 그 burnt bread라는 탄빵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거기 조그만 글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Former Indian President Dr. Abdul Kalam Story. 자, 요 글은 미국의 그 인도의 11대 대통령이셨던 우리 압둘 칼마라는 대통령의 어렸을 적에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굉장히 훈훈합니다. 이분은 이제 2015년에 돌아가셨지만 아주 인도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자, 무슨 내용인지 오늘 같이 공부해 볼게요. 쇽. 자, 오늘의 주제 나와 주세요. 쇽. 네, 주제가 이거죠. 자, 잊을 수 없는 아빠의 말이 뭔가? 아, 좋습니다. 잊을 수 없는 아빠의 말 한번 볼게요. 아, 이거 화살표 너무 좀 그렇다. 자, 손 모양 쇽. 도대체 아빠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잊을 수 없는 아빠의 말, 예, 기억하겠습니다. 이제 궁금합니다. 쇽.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간접 의문문 이거 배운 적 있어요. <laughs> 수업 시간에 또 나오니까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 두 번째 쇽. 지각동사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무슨 동사? 지각동사. 무슨 동사? 지각동사. 지각동사의 특징은 이 동사 원형이나 ing 쓴다는 게 특징인데요. 자, 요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제시카 쌤이 한번 읽어줄게요. 자, 제시카 쌤 한번 읽어주세요. Listen carefully. 쇽.
Burnt Bread, Former Indian President Dr. Abdul Kalam's Story. One evening, my mother prepared dinner for the family after a long, hard day's work. She placed a vegetable dish and burnt bread on the table. I was waiting to see if my father would say something about the burnt bread. To my surprise, my father just enjoyed the bread as usual and asked me how school was. I do not remember what I told him that night. However, I remember I heard my mother saying sorry to my father for the burnt bread. More importantly, I clearly remember him saying, "Honey, I love burnt bread." Later that night, before I went to bed, I asked my father if he had really liked the burnt bread. He wrapped me in his arms and replied, "Son, your mother put in a long, hard day at work, and she was exhausted. Sometimes we forget that, don't we? Besides, burnt bread never hurts anyone, but harsh words do." I will never forget what he said.
네, 아주 감동적인 스토리입니다. 하하하하. 자, 우리 무슨 내용인지 함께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One evening 끊고. 자, one은 어느 날, evening 저녁이죠. 어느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끊고. My mother prepared. 우리 엄마께서 prepare 했죠? 준비하다. Dinner. 무엇을? 저녁 식사를 끊고. 누구를 위해서? Family. 가족 식사 준비를 어머니가 하고 계셨습니다. 끊고. After long hard day's work. 자, 하루가 long입니다. 길고 힘든 하루의 일과를 마치시고 가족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림이 그려지시죠? 엄마도 힘든 일을 하고 아무튼 저기 뭐더라, 식사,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먹을 수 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She placed. 그녀는 누굽니까? 당연히. 그쵸? 엄마밖에 없죠. 여자 엄마밖에 안 나왔잖아요. 자, place가 여러분 주어 동사 ed 붙은 거 발라서 이제 과거니까 동사로 쓰였죠. 우리가 place는 보통 장소라고 우리 친구들 명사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장소, 뭐 어디 어디 장소, 시간은 time이고. 근데 이제 place가 지금 ed 붙은 지금 동사로 쓰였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장소와 관련된 거지. 그렇죠, 그렇죠. 뭔가를 놓다, 두다, 위치하다 이런 뜻이겠네. 보세요. 엄마가 무엇을 놓았느냐? 끊고. Vegetable dish. Vegetable은 veggie죠, veggie. Veggie만 붙어도 야채인데, 야채. Dish가 우리 친구들 접시죠, 접시. 맞아요. <laughs> 접시 플러스 요리도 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엄마가 무슨 요리를 이렇게 이제 테이블에다 둔 거예요. 예, 야채 요리를 하나 두었고, 끊고, burnt bread. Bread는 빵인데요. 빵이 burnt 했다. 뭐 했다는 얘기일까요? 그렇습니다. 불에 탄 거예요. 자, 요거는 원래 burn, 타다, 태우다, burn, burnt, burnt의 pp 형태에 쓴 거죠? 자, pp 과거 분사는 혼자 쓰면 형용사 역할 기억하시죠? 수동태 의미로. 그러니까 지금 테이블에, 식탁에 야채 요리 하나와 탄 빵을 올려놓은 겁니다. 근데 <laughs> 이게 지금 인도니까 이게 무슨 뭐를 의미하는지 우리 가끔 상상이 안 가잖아요. 이게 뭐 잘못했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걸 우리식으로 생각해 볼게. 그러니까 엄마가 탄 빵이 아니라 탄 밥. <laughs> 밥이 탔어. 탄 밥을 우리 가족에다 올려놓고 vegetable dish 김치. <laughs> 김치랑 밥이 탔어. 요즘은 탄 밥이 나오지 않지만 아무튼 옛날에는 좀 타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밥이 탄 밥을 저기 저녁 테이블에다 올려놨단 말이지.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일이죠. 밥을 태웠어 이런.
끊고. 자, 우리 아들 된 입장으로 I was waiting. 자, 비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 과거 진행형이 보이시죠? 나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끊고. To see, 보려고. 무엇을 봐? 잠깐 여기서 우리 친구들 if에다 동글뱅이 쳐야겠네. 빠밤. 여러분, if는 여기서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If의 해석이 중요합니다. <laughs> 여러분, 요거 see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if죠. If가, 아이고, 여기 또 이게 포인터가 이렇게 됐냐. <clears throat> 여기 if가 지금 문장의 주어 동사인데 이 주어 밖으로, 주어 동사 밖으로 톡 튀어나가서 부사 자리에 쓰이면 만약이죠. 만약. 만약 뭐뭐라면인데 지금 주어나 목적어 자리, 주목밥 자리에 들어간 if입니다. 요거 1과에서 나왔거든요. 주어나 목적어 자리는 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명사절 자리에 들어간 if예요. 이때는 여러분 해석을 조심하셔야 돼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써보세요. 여기서 if는 뜻이 중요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한다는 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목적어 자리, 주어 자리에 들어갈 때. 이 자리는 누구 자리다? 명사절 자리다. 오케이? 그러니까 나는 기다렸습니다. 아빠가 여기서 would는 추측의 would겠죠. 무슨 말 하실지. Something about the burnt bread. 그 탄 빵에 대해서 어떤 말 하실까? 막 화를 내셨을까? 와! 옛날 이렇게 이런 분들은 막 밥상을 뒤엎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밥을 태우면 와! 막 욕같이 화내실까? 뭐 하실까? 굉장히 지금 초조하면서도 아들은 지금 아빠의 반응을 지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요. To my surprise, 놀랍게도. 자, 여러분 요 표현은 1과에 나왔습니다. 20페이지 보면 내가 이제 뭐더라 2주간 병원에 있을 때 그 병문안 왔다고 했잖아요. 내가 잘해줬던 했던 병문안이 아니고 말도 안 했던 quiet boys 두 명이 왔을 때도 이런 표현이 있었거든요. To my surprise라고. 자, 이와 같이 to one's 감정의 명사를 쓰면 뭐뭐 하게도라는 표현입니다. 써보실까요? 그때도 제가 to my joy 이런 거 알려드렸습니다. 기쁘게도. To my surprise, 놀랍게도. 자, 아빠가 무슨 말 했느냐? 끊고. My father. 아빠가 just 그냥 enjoy 하셨습니다. 여기 enjoy 뒤에 식사가 나오면 즐기다예요. 아, 식사를 즐겼다. 빵을 as usual, 평사처럼 드셨다. 즐겼다. 어? 탄빵인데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냠냠냠 그냥 드셨다. 그리고 ask, 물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가 and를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병렬로 ed, ed 붙은 게 보이시나요? 공통된 주어는 아빠고요. 아빠는 그냥 탄빵이 나와도 그냥 평소처럼 식사를 하셨고 물어보았죠. 자, 너 여기가 있어라. 거기 있어. <laughs> 거기가 있어.
아빠가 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무엇 무엇을. 잠깐만. 주동 간직 보이나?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누구 누구에게 무엇 무엇을이라고 하는 거. 이거 몇 형식입니까? 몇 형식? 몇 형식? 안 들려? 뭐라고? 예, 사형식이죠. 사형식. 자, 이 사형식은 되게 보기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눈이 확 가. 자, 사형식이죠. 근데 지금 여기 요 자리 보시면 지금 목적어 자리에 의, 주, 동이 들어간 게 보이나? 의문사, 주어, 동사가 들어간 게 보이나요? 자, WH로 시작하는 애들 플러스 how는 의문사죠. 의문사, 주어, 동사가 들어간 게 보이죠? 이런 거를 무슨 의문문이라 수업 시간에 배웠죠? 간접, 직접. 예, 간접 의문문 별표 하나 치시고. 아빠는 그냥 덤덤하게 평소처럼 빵을 드시고, 아들아, 오늘 학교 어땠니? 뭐 잘 배웠니? 어려운 거 없었니? 숙제는 뭐니? 뭐 이런 식으로 일상의 대화를 물어보신 거죠? 자, 여러분 간접 의문문은 우리 직접 의문문과 비교하라 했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사람이 우리 친구들한테 직접 너 누구냐? Who are you? 라고 물어볼 수 있죠. 직접. 의동주입니다. 직접 의문문은 의동주인데 이걸 간접적으로 부드럽게 물어볼 수 있죠. 자, 저는 궁금합니다. I know, 난 알아요. Who you are, 너가 누군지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지금 보다시피 동사의 목적어 자리, 지금처럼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을 경우는 의문문이 문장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을 경우는 어순이 의 동주가 아니라 의 주동으로 바뀐다는 게 시험 문제 포인트였죠. 이걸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다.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은 직접 의문문이 문장에 들어간 거예요. 목적어 자리 주로 들어가. 직접 의문문이 문장 안에 쇽 들어간 거, 목적어 자리에 보통. 그때는 순서가 의주동이다. 그래야 이제 간접 의문문이랑 비교가 될 테니까. 자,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아니, 나 화낼 줄 알았는데 아빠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식사를 하시네. 쇽. 다시 원래 자리 가자. I do not remember. 끊고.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What I told him. 일단 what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 두 가지로 해석해 보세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이라고 해석하거나 의문사로 해석하시거나 관계대명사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둘 다 괜찮습니다. 무엇이라고 해석하시거나 뭐뭐 것이라고 해석해봐서 편한 걸로 쓰세요. 그때그때 달라. 여기서는 보세요. 무엇이 나을 것 같아. 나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What I told him. 내가 아빠에게, him은 아빠겠죠. 그날 밤 무엇을 말했는지. 의 주동이 보이나? 목적어 자리 보세요. WH 의문사가 문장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면 아, 간접의문문, 의주동이다. 그렇죠.
I do not remember what I told him that night. 그날 밤 아빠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하지만 I remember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면 이 remember를 일부러 이 글쓴이가 강조하고 있다는 게 보여요. 일부러 썼잖아요. 나는 이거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기억납니다. 지금 그 스타일이죠. 내가 한 말은 기억 안 나지만 나는 들었습니다. 뭐가 기억나냐면 내가 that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자리에 절이 왔잖아요. 이 절을 데려오려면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됐네요. 나는 뭐가 기억나냐면 내가 들은 것을. Heard는 hear의 과거 분사죠. 누가 하는 말을 들었느냐? 엄마가 saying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 또 물어봐야지, 구조. 이 문장 구조를 보니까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엄마가 말한 거죠. 내가 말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목적어를 보충해줬어요. 주동간직 몇 형식입니까? 몇 형식? 여러분, 이거 1초 안에 안 나왔으면 내가 모르는 거예요. 예, 5형식입니다. 5형식. 꼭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 단골 포인트는 5형식이죠. 5형식. 시험 문제는 5형식에서 잘 나와요. 특별히 지금 노란색 친 부분, 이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항상 시험 문제 단골인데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나왔습니다. 바로 지각동사예요. 예? 누가 지각했어? 결석했어? 예, 그 지각이 아니고 알아채는 거예요. 이와 같이 눈, 코, 입 동사, 듣다, 보다, 냄새 맡다, 뭐 이렇게 느끼다, 이런 눈, 코, 입 관련 오감을 인식할 수, 지각할 수 있는 이런 눈, 코, 입 동사들은 지각동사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데 특징은 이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을 쓰거나 ing를 쓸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들었습니다. 엄마가 말하고 있었던 거를 들었죠. 이 ing 안 써도 돼요. ing 붙으면 조금 더 진행과 현장감을 더 느끼는 거예요. 자, 내가 엄마가 그런 말 했던 거가 기억나요. 어떤 말 했느냐? Sorry to my father. 아빠에게. 여보 미안해요. 끊고. For the burnt bread. For에다 동그라미 쳐야겠죠. 빠밤. 여기 for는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그쵸. 여기서 for는 이유의 for예요. 선생님, for가 이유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Sorry 보고 알았어요. Sorry for가 이유거든요. 자, 여기 한번 표를 보실까? Sorry for는 뭐뭐 때문에 미안하다. Thank you for는 뭐뭐 때문에 감사하다. Blame for는 뭐뭐 때문에 비난한다. 여러분, 요거 이 for가 뜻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뭐 대상의 for도 있고요 한데요. 이게 이유를 나타내는 때는 보통 이런 애들이 같이 나와요. Sorry for, thank you for, blame for. 그래서 요걸 한 세트로 외워주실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자, 시작. Sorry for, thank you for, blame for. 시작. 오케이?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자꾸 포스트잇 같은 데 쓰시고, 자꾸 소리내 읽어보시고, 자꾸 영어만 보면 읽을 생각하세요. 소리내 생각. 잘했습니다. 자, 나는 뭐가 기억나느냐? 엄마가 아빠한테 하는 거죠. 그 탄빵, burnt bread, 아유, 여보, 빵을 태워서 미안해요. 밥을 태워서 미안해요. 라는 말 한 건 기억난대. 자, remember가 이제 두 번 나왔죠? 근데 한 번 더 나온다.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 I clearly remember. 보세요. 나는 분명하게 기억합니다. 지금 remember를 이 사람이 강조하고 있는 게 보여. 내가 한 말은 기억 안 나요. 하지만 엄마가 한 건 기억나요. 하지만 더 중요하게 내가 더 확실하게 기억나는 것은 뭐가 기억나느냐? Remember him saying. 자, 우리 친구들 또 공부해야 될 게 나왔습니다. Remember 뒤에 이렇게 ing가 나오거나 to부정사가 나올 수 있거든요. 해석이 약간 다릅니다. Ing가 나오면 과거예요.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고, 나중에 하겠지만 remember 뒤에 to가 나오면 to는 미래의 의미가 있거든요. 내가 뭐뭐 해야 할 것을 기억하는 거고 달라요. 그러니까 일단 헷갈릴까봐 그냥 remember ing만 하겠습니다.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하게 나는 clearly, 분명하게 기억하는데 여기서 him은 말한 사람이니까 의미상의 주어겠죠. him은 아빠죠. 아빠가 말한 것이 분명히 기억납니다. 이런 말 했죠. Honey! Honey는 뭐 벌이야 꿀이야? <laughs> 애칭이죠. 여보, I love burnt bread. 나 탄빵 원래 좋아해. 나 밥 탄 거 좋아해. 이야. <laughs> 화낼 줄 알았는데 우리 아빠가 빵, 응? 밥을 태웠으니 얼마나 막 할 줄 알았더니 아니야, 나 탄빵 좋아해. 나 탄 밥 좋아해. 와, 감동입니다. Later that night 끊고 그날 밤 늦게 Before I went to bed, go to bed가 잠자리에 들다거든요. 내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끊고 우리 주인공도 벙쪘을 겁니다. 이런 생상치도 못한 대답에 ask 물어봤습니다. 누구에게? 아빠에게. 무엇을? 직접 목적어를. 잠깐만! 주동 간직 몇 형식? 사형식 또 나왔죠? 자, 목적어 자리에 if가 들어갔네. 어떻게 해석할래요? 만약이라고 해석하실래요? 아니죠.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 잘했습니다. 아, 여기 너 거기 가 있자. He had really liked the burnt bread. 정말로 그는 아빠겠죠. 아빠가, 아이고, 아빠가 정말 탄빵을 <laughs> 진짜 좋아하는지, 야, 대단합니다. 얘도. 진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물어봤대. 아빠, 진짜, 진짜야? 아빠 진짜 탄빵 좋아해요? 와, 얘도 대단합니다. 대통령이 될 애네. 아무튼.
참고로 우리 친구들 had 플러스 pp가 나왔는데요. 물어볼게요. 아빠가 탄빵을 좋아한다라고 말한 게 먼저예요? 내가 물어본 게 먼저예요? 그렇죠. 그가 좋아했던 게 먼저죠. 말씀드렸죠? 똑같은 과거가 아닙니다. 더 옛날 과거, 대과거, 얼마 안 된 과거. 자, 대과거, 오래된 과거는 had 플러스 pp 쓴다. 기억나시죠? 네, 좋습니다. 진짜 물어봤대. He wrapped. He는 아빠겠네. 아빠가 그 얘기를 듣고 나를 wrap했다. 랩은 싸다, 감싸다. 우리 랩, 저기 뭐더라, 여러분 그 저기 거실, 아니, 저기 뭐 부엌에 보면 엄마들이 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음식물 같은 거 이렇게 싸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투명으로 된 거. 그 싸는 거죠. 랩이 싸다입니다. Wrap. 나를 감쌌습니다. 그의 팔로. 그리고 대답했죠. <laughs> 아마 아빠 생각에는 너무 애가 귀엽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아빠라면 이렇게 물어본다면, 아이고 귀여워. 일로 와봐. 하면서 꼭 안아준 거죠. 이렇게 팔로 안아주면서 얘기한 겁니다. 자, 이 말 때문에 아빠, 지금 이 대통령이 된 사람인데, 이 말이 자신한테 인생에 큰, 저기 뭐더라, 지각을 일으킨 말이죠. 볼래요? Son, 아들아. Your mother, 너의 엄마는 put in a long, hard day at work. 자, put in에다 밑줄 치세요. 무슨 뜻입니까, 이거? 너희 엄마는 길고 힘든 하루를 put in 했다? put이 뭔데? 그렇죠. 투입하다죠. 뭐야? Put in은 이렇게 넣는 거니까 put in 뒤에 시간을 써버리면 시간을 쓰다, 시간을 보내다, 투입하다 그 뜻입니다. 써보세요. 이거 좋은 표현입니다. 애들아, 아들아, 너 엄마는 길고 힘든 하루를 일하면서 일자리에서, 일터에서 보냈다. 그리고 그녀는 지금 exhausted, 기진맥진하다. Exhausted, tired, 피곤한 수준이 아닙니다. 기진맥, 지친이라고 했는데 기진맥진입니다. 기진맥진. 완전히 녹초가 됐다. 오케이? 자, put in이라는 표현 꼭 줘주시고, 엄마는 녹초가 되지 않았니? Sometimes, 때때로 we forget that. 우리는 그것을 깜빡하지. 그것은 뭘까요? 그렇죠. 엄마가 피곤해 하다는 걸. 우린 당연히 밥 줘! 밥 줘! 저녁 밥! 자동으로 무슨 자판기처럼 저녁 되면 밥이 탁 튀어나올 정도 이렇게 생각하지, 이것을 하기 위한 엄마의 수고와 노력과 이 밥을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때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런 거 전혀 우리는 고려치 않고 잊어먹는다. Don't we? 그렇지 않니? 잠깐만! 빠밤! 여러분 요거 의문문에 지금 부가했습니다. 요거 무슨 의문문일까요? 추가한 거 부가 의문문이죠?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부가 의문문은 상대방에게 내가 동의라든가 확신을 얻고자 뭔가 동의를 얻고자 쓰는 거잖아요.
때때로 우리는 그 사실을 잃어버립니다. 그렇지 않니? 자, 요거 좋은 거 나왔습니다. 자, 우리 부가의문문 제가 수업 시간에 칠판에 썼는데요. 자, 이렇게 비동사나 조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는 누구를 대신해서 쓰죠? do를 이용해서 긍정이면 부정을 쓰고 부정이면 긍정을 쓴다고 그랬죠? 기억나시죠? 예, do를 씁니다. 자, 지금 여기 만약에 과거였으면 did를 썼을 거예요. 자, 주어는 대명사로 바꿔서 쓴다는데 지금 이 대명사 나왔으니까 그냥 그대로 썼겠죠. Sometimes we forget that, don't we? 때때로 우리는 그 사실을 잊고 잃어버린다. 그렇지 않니? 라고 아빠가 물었습니다. Besides, 게다가 지금 이 말이 명언이에요. Burnt bread, 탄빵은 never hurts anyone. Hurt는 다 아프게 하다죠. 다치게 하는 거죠. 이 탄밥, 이 탄빵은 어느 누구도 아프게 하지 않아. 하지만 harsh words, 단어가 harsh야. 예, 소프트한 게 아니에요. 거친 말. 왜 그래? 이걸 밥이라고 했어! 이걸 탄빵을 내놨어! 이런 것들은 do 한다. 잠깐만. 이 do가 뭡니까? 하다라니 뭐를 해? do는 하다라는 뜻이잖아요. 뭐를 해? <laughs> 그쵸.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 받는 뭐? 대동사. 훌륭한! 빠밤. 자, 이게 명언이죠. I'll never forget that. 나는 결코 forget, 잊지 못하겠습니다. 여기 forget 또 나왔잖아요. 잊을 수 없습니다. 끊고. What he said. 여기선 것이라고 해석하자. 그 아빠가 말한 것을 나는 결단코 잊지 못하겠습니다. 형광펜 쳐보세요. 탄빵은 누구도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지만 거친 말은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한다. 이 말이 이 대통령이 먼 훗날 대통령이 될 이 압둘 칼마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 아하, 그렇구나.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겠구나. 내가 말 조심해야지. 내가 배려하는 말을 해야지. 아, 저 상대방이 얼마나 고생했구나. 이것을 내가 이해하고 내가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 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컸을 겁니다. 요 말 기억해 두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잊을 수 없는 아빠의 말 했습니다. 아빠가 정말 탄빵을 좋아했을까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100% 누가 다 이렇게 잘된 밥을 좋아하지 탄밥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 세상에. 엄마를 위해서 고생한 엄마를 배려한 말이었죠. 완전 감동 스토리. 자, 간접 의문문 배웠습니다. 자, 의문문이 문장 안에 들어간 거 목적어 자리에 어순이 시험 문제 포인트였죠. 뭐라고요? 의주동 순서. 두 번째, 지각동사의 특징은 목적격보에 뭐 아니면 뭐 동사 원형 ing 쓴다는 거 기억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처럼 남을 이해하는 마음 우리 하나씩 더 길러봅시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발짜이젠!